겨울엔 옷보다 주얼리가 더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겨울엔 옷이 두꺼워요. 코트, 패딩, 머플러, 두툼한 니트로 상반신이 완전히 덮여버립니다. 그러면 뭐가 남을까요? 얼굴과 귀, 그리고 목 아래 조금 보이는 영역뿐이에요. 그래서 겨울엔 얼굴 주변이 엄청 무거워져 보입니다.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얼굴이 어두워 보이고 피곤해 보이고 심지어 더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어요. 이게 바로 겨울 코디의 함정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주얼리입니다. 주얼리가 얼굴의 밝기, 세련됨, 그리고 전체 분위기를 결정하는 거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겨울마다 같은 실수를 합니다. 좋은 코트를 사서 입는데 주얼리는 무심코 선택해요. 그러고선 왜 겨울엔 자꾸 지쳐 보일까? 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옷 때문이 아니라 주얼리 선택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옷엔 이 주얼리, 이 색엔 이 금속 이런 공식들을 알려드릴 건데 이거 알고 나면 같은 옷을 입어도 겨울 코디가 진짜 달라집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엔 이 공식이 생명입니다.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주얼리가 없으면 오십 퍼센트밖에 못 살리거든요. 오늘 알려드린 공식 다섯 가지를 기억하기만 해도 당신의 겨울 옷장은 완전히 새로워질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저장해두시고 나중에 주얼리 고르실 때 참고하세요. 일부. 색상별 주얼리 정답 공식. 여기서부터 재밌어집니다. 색깔별로 어떤 금속의 주얼리를 착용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텐데 이 공식만 기억해도 겨울 코디의 절반은 끝입니다. 일. Black and silver 또는 밝은 스톤. 검정색은 이미 어두우니까 여기에 골드를 더하면 더 무거워집니다. 마치 얼굴이 더 검게 보이는 것처럼요. 대신 실버나 진주 같은 밝은 금속을 선택하세요. 실버는 얼굴 라인을 또렷하게 만들어줍니다. 검정의 무거움을 실버가 가볍게 띄워주는 거죠. 그리고 고급스러움도 극대화돼요. 검정의 실버 조합은 정말 세련돼 보입니다. 마치 유럽 여성처럼요. 더 고급스러움을 원하시면 검정 코트에 진주 귀걸이만 해도 얼굴이 확 살아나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이. Navy and gold. 네이비는 차가운 색이잖아요. 여기에 차가운 실버를 더하면 더 차갑고 딱딱해 보입니다. 특히 겨울에는 더 추워 보일 수 있어요. 대신 골드를 선택하세요. 네이비의 차가움을 골드의 따뜻함이 중화시켜줍니다. Tone on tone 조합이 되면서 자동으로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져요. 이게 바로 색 금속 궁합의 마법입니다. 골드 펜던트 하나가 네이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줍니다. 삼. Gray and silver. Gray는 중립적인 색이잖아요.
여기엔 실버가 정답입니다. 그레이의 실버는 깔끔하고 모던하고 젊어 보입니다. 마치 뉴욕의 세련된 여성처럼요. 그리고 실버가 그레이를 더 명확하게 띄워주면서 얼굴도 생기 있게 보입니다. 회색의 차갑고 무거운 느낌이 실버로 인해 정말 우아해 보이는 거죠. 사. 베이지, camel and 골드. 베이지나 카멜 같은 따뜻한 톤엔 골드를 선택하세요. 따뜻한 색과 따뜻한 금속이 만나면서 정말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분위기가 나타납니다. 오십 대 이후 피부톤과도 가장 잘 어울려요. 특히 베이지 코트에 골드 체인 목걸이를 하면 그 순간 당신은 예쁜 사람에서 품격 있는 사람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됩니다. 오. 화이트, 아이보리 and 골드와 실버 둘 다. 화이트와 아이보리는 정말 자유로워요. 골드도 좋고 실버도 좋습니다. 여기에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루비, 에메랄드, 사파이어 같은 컬러스톤을 넣으면 얼굴 생기가 정말 살아납니다. 화이트나 아이보리 위에 밝은 색 스톤이 있으면 시선이 얼굴에 고정되거든요. 마치 얼굴이 빛나는 것처럼 보여요. 색 금속 궁합만 알아도 겨울 코디 절반은 해결됩니다. 이 부. 옷 종류별 딱 맞는 주얼리 공식. 이제 알아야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같은 색의 옷이라도 옷의 종류에 따라 주얼리를 달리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일. 코트를 입을 때는 얼굴 가까운 것부터. 코트를 입으면 뭐가 묻히나요? 목걸이가 묻혀요. 코트 안에 완전히 들어가 버립니다. 아무리 예쁜 진주 목걸이를 착용해도 코트 아래 숨어버리면 의미가 없잖아요. 이럴 땐 귀걸이에 집중하세요. 얼굴에 가장 가까운 귀걸이가 주인공이 되는 거죠. 귀는 코트를 입어도 항상 드러나잖아요. 그리고 만약 목에 주얼리를 하고 싶다면 작은 스톤 펜던트처럼 아주 은은한 것만 보일 정도로 하세요. 길고 큰 목걸이는 코트 아래 완전히 숨어버려서 의미가 없습니다. 겨울엔 코트 안에 목걸이는 당신 만족용이 되어버려요. 이. 목폴라, 터틀넥을 입을 때는 드롭 또는 볼륨 귀걸이로. 목폴라나 터틀넥은 목 전체를 가려줍니다. 그러면 목선이 사라지잖아요. 목선이 사라지면 얼굴이 더 동그랗고 짧아 보입니다. 이럴 땐 귀걸이의 길이를 길게 가거나 볼륨 있는 드롭 귀걸이를 선택하세요. 세로 라인이 길어지면서 얼굴이 더 길고 세련되게 보여요. 마치 얼굴 양옆에 수직선을 그어주는 효과가 생기거든요. 삼. 니트를 입을 때는 목걸이의 길이를 사십이에서 오십 센티미터로. 니트는 목선이 좀 드러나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게 목걸이의 길이입니다. 사십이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펜던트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짧으면 목걸이가 옷에 묻히고 너무 길면 가슴팍에 떨어져서 얼굴과의 연결이 끊겨요.
딱 이 정도 길이가 얼굴을 강조하면서도 우아하게 보입니다. 이 길이가 쇄골과 펜던트를 일직선으로 만들어서 정말 세련돼 보여요. 사. 블라우스를 입을 때는 메탈과 얇은 레이어링으로. 블라우스는 천이 얇고 디테일이 많잖아요. 여기선 진주보다 메탈이나 스톤이 더 세련되어 보입니다. 천의 디테일과 주얼리의 반짝임이 만나면서 정말 고급스러워 보거든요. 그리고 목걸이 두 개를 얇게 레이어링하면 더욱 세련돼 보입니다. 한 개는 짧게, 한 개는 길게, 또는 한 개는 골드, 한 개는 실버같이 코디해보세요. 옷의 두께와 목선 노출이 주얼리의 위치를 결정합니다. 삼 부. 아이템별 공식. 언제 뭘 착용해야 가장 예쁠까? 일. 귀걸이. 겨울의 진정한 주인공. 겨울엔 귀걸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코트와 머플러 때문에 얼굴 전체가 작아 보이니까 귀만 제대로 살려도 전체 이미지가 확 달라져요. 미니 볼륨, 짧은 드롭, 아니면 색 있는 스톤 귀걸이가 가장 실용적입니다. 너무 길거나 무거운 귀걸이는 얼굴을 더 무겁게 만들어요. 오십 대 이후엔 특히 작고 우아한 귀걸이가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 목걸이. 겉옷 벗을 수 있는 곳에서만 활약. 목걸이는 조금 서글픈데 겨울엔 거의 안 보입니다. 코트를 입으면 묻히고 머플러를 두르면 더 묻혀요. 그래서 목걸이는 니트나 블라우스를 입을 때만 활약합니다. 그런 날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펜던트 길이에 신경 써야 해요. 브이넥일 땐 길게, 라운드넥일 땐 짧게, 터틀넥일 땐 아예 안 보이니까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이런 식으로요. 겨울에 목걸이를 너무 많이 사지 마세요. 대신 평소에 니트나 블라우스에 입을 때 완벽하게 어울리는 목걸이 두세 개만 투자하세요. 삼. 팔찌. 거의 안 보이지만 실내에선 반전 매력. 겨울엔 팔찌가 거의 안 보입니다. 긴 소매 때문이에요. 하지만 실내 모임에서 코트를 벗었을 때 얇은 팔찌를 두세 개 레이어링해두면 정말 세련돼 보입니다. 손을 움직일 때마다 팔찌가 반짝이는데 이게 상상 이상으로 고급스러워 보거든요. 마치 당신이 디테일을 정말 신경 쓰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겨울 모임을 위해 팔찌 레이어링을 따로 준비해 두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사. 반지. 겨울 주얼리 중 가성비 일 위. 반지는 정말 대박입니다. 손은 겨울에도 항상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반지의 반짝임 효과가 가장 확실합니다.
고가의 다이아몬드 반지가 아니어도 골드나 실버 반지 두세 개를 한 번에 손에 끼우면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보여요. 특히 오십 대 이후 손은 나이가 가장 드러나는 부분인데 반지가 이를 잘 가려줍니다. 반지의 반짝임이 시선을 끌어주거든요. 손 관리도 중요하지만 반지 하나가 손을 더 우아하게 만들어줍니다. 사 부. 겨울 상황별 주얼리 공식. 같은 주얼리를 착용해도 상황에 따라 다르게 보인다는 거 아세요? 일. 실내 모임 또는 따뜻한 조명에는 스톤이나 진주가 답. 실내의 따뜻한 조명 아래에선 스톤이나 진주가 정말 예뻐요. 조명이 이들을 반짝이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실내 모임 날엔 담수 진주나 크리스탈 펜던트를 착용해보세요. 따뜻한 조명은 투명하고 우아한 주얼리를 더 살려주거든요. 이. 실외 또는 흐린 날씨에는 메탈이 정답. 반대로 실외에서 흐린 날씨엔 스톤이 잘 안 살아요. 빛이 없으니까요. 아무리 예쁜 진주도 흐린 날씨엔 그냥 회색으로 보입니다. 이럴 땐 메탈, 특히 실버나 골드가 활약합니다. 메탈이 햇빛을 반사하면서 얼굴빛을 살려줍니다. 흐린 겨울 날씨에 메탈의 반짝임만으로도 당신은 더 밝아 보여요. 삼. 사진 찍는 날에는 실버가 윤곽 제일 또렷. 중요한 날 사진을 찍을 때는 실버를 선택하세요. 실버가 얼굴의 윤곽을 가장 또렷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사진에서 얼굴이 가장 환하게 보입니다. 카메라 플래시 아래에서도 실버만큼 좋은 금속은 없어요. 오 부. 겨울 주얼리 다섯 가지 공식 정리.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다섯 가지로 정리하면 첫째, 색과 금속 궁합. 블랙이나 그레이 옷에는 실버 주얼리, 네이비 옷에는 골드 주얼리, 베이지나 카멜 옷에는 골드 주얼리, 화이트나 아이보리는 골드와 화이트 그리고 컬러스톤 주얼리까지 모두 좋습니다. 둘째, 옷 종류와 주얼리 위치. 코트에는 귀걸이가 메인, 터틀넥에는 길이가 긴 귀걸이, 니트에는 길이가 사십이에서 오십 센티미터인 목걸이, 블라우스에는 메탈 레이어링이 좋습니다. 셋째, 아이템의 역할 분담. 귀걸이는 얼굴 강조, 목걸이는 니트나 블라우스에서만 활약, 팔찌는 실내 모임의 반전 매력, 반지는 손의 나이 가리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넷째, 상황별 조명 공식. 실내는 스톤과 진주, 실외는 메탈. 사진 찍을 땐 실버가 좋아요. 다섯째, 겨울 두께감에 맞는 비율. 크고 화려한 것보다 작고 은은한 주얼리를 선택. 목걸이를 무조건 길게만 하기보다 길이를 상황에 맞춰 조절. 팔찌 여러 개를 얇게 레이어링하면 실내 모임에서 정말 세련돼 보이는 반전 매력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주얼리는 종류보다 조합이 겨울 스타일을 결정합니다. 내일 당장 거울 앞에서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같은 코트, 같은 니트를 입었는데도 주얼리 하나로 얼굴의 밝기, 비율, 세련됨이 즉시 달라집니다. 이게 바로 겨울 코디의 마법입니다. 겨울은 주얼리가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시즌이에요. 옷보다 주얼리에 신경 쓰세요. 그럼 같은 옷으로도 매일 다르고 더 세련돼 보일 수 있습니다. 내일 외출 전에 꼭 한번 오늘 알려드린 색과 금속 궁합부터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옷의 종류에 맞는 주얼리 위치도 떠올려 보고요. 오늘 내용 그대로 따라하면 오십 대 이후 겨울 코디가 진짜 달라집니다. 당신의 옷장을 더 이상 옷의 개수로 세지 마세요. 주얼리로 만드는 다양한 조합으로 세어보세요. 겨울, 이제 주얼리로 자신감 있게 빛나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세련된 분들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건 그 아름다움을 조금 더 빛나게 해주는 작은 공식일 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